일개 나라의 국무는 정말 인품이고 모든 인격이고 국민들이 국무라고 여사라고 불러줄 수 있는 만큼 인품이 돼야지요. 역대 대통령 중에 이러한 대통령의 마누라가 있었습니까? 몇 명한테 동거를 했든지 몇 명한테 시집을 갔든지 간에 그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외국에 나가서 양쪽 대통령을 사열하면서 일개 하잘것없는 여자가 윤석열이를 저거 남편을 제끼고 복판에 서서 행진을 하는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도 일개 대통령 마누라가 이러한 짓을 한 거는 우리 대한민국 윤석열이 그 다음 마누라 줄리 맹시인지 건인지 나발인지 지랄 연병하고 있네 개자식들. 감사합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이제는 퇴진 아닙니다. 탄핵하면은 국회의원 또라이들이 머리 아파요. 국회의원 삼백 명 전부 또라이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구호 외치겠습니다. 윤석열이는 타도하고 너그 마누라 손잡고 소주를 먹든지 간에 우리 오천만 국민은 타도한다. 윤석열이를 타도한다.
네, 고맙습니다.
윤석열이를 타도한다.
고맙습니다.